이번엔 나의 짐. 내 짐. 날이 밝아오고 있어요. 그래?
여러분, 비행기 곧 출발하겠습니다. Dear traveler, we are departing soon.
티웨이 항공을 타고 다낭으로 출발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장면은 비행기가 이륙하는 장면입니다. 하늘에서만 볼 수 있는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4시간 반의 비행시간을 보내봅니다. 한참을 달리다 보니 다낭에 거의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착륙 전 보이는 풍경도 너무 예쁘죠? 다낭 공항에 도착! 짐을 찾으러 나가봅니다.
도착!
공항을 나서자 습하고 더운 날씨가 저를 반겨주네요. 주차장에서 그랩 기사님을 기다려봅니다.
싱은 뭐야? 까먹는 아는데.
구글에서 유명한 다낭 쌀국수집에서 첫 끼를 먹었습니다. 제법 맛있더군요. 영상으로 담지 못한 제 쌀국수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너는 짜먹은 거야? 이것도 먹어봐.
식사를 마치고 근처 한 시장에 들렀습니다. 이곳 상인들은 대체로 친절하고 굉장히 다정했습니다.
더워, 엄마 더워.
건너가지고 잡자 여기.
낮에 용다리.
핑크 성당에 들렀습니다. 색감은 참 예쁘네요. 찌는 듯한 더위에 숙소 근처 반미집으로 잠시 몸을 옮겼습니다.
태양이 형이 이제 나 좋아하겠는데?
술 먹어서?
색감과 분위기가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유진 약간 이래.
어?
즐겁게 놀다 보니 밤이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용다리인데요. 한국으로 치면 한강 같은 느낌입니다. 다리 앞쪽으로는 야시장이 보여 시장에도 한번 들러봤습니다. 베트남에 도착해 친해진 현지인 언니가 이끄는 대로 관광객보다는 현지인이 많이 찾는다는 야시장에 들렀습니다.
그래야 조회수가 잘 나오지. 이거는 오징어인가 봐.
그런 거 같아.
아이디어가
이거 여름에 마시면 진짜 좋아.
아,
근데 먹으면 진짜 맛있어. 진짜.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이 궁금해서.
여기 막.
이튿날 아침 공항에서부터 말썽을 부리던 제 유심을 바꾸러 왔습니다. 오늘은 바나힐에 가는 날. 바나힐 가기 전 배고픈 배는 반새우로 채워줄 생각입니다. 제 친구 별이가 다낭에서 가장 맛있었다던 음식, 저도 반새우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그랩 기사님의 안내를 받아 바나힐로 가고 있습니다. 풍경을 구경하는 사이 바나힐 도착! 케이블카를 타고 위로 올라가기 위해 이동해 봅니다.
여기 케이블카 타러 가는 게 맞.
약 40분가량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아니 말고 다른 사람 올리면
이곳은 공사 중인데 나중에는 멋있는 모습으로 변해 있겠죠?
이 정도면은 말 하나 더 짓는 것 같지 않아? 아니 봐봐 유진아.
놀이기구 없는 놀이공원의 느낌인 바나힐, 여러분도 한번 구경해 보시죠.
자, 돌았어.
잠깐만. <laughs> 돌았다고?
아니, 자, 돌았어. 카메라 돌았어. 카메라 롤. 돌았어.
나 돌았다는 거 아니지?
아니, 코코넛 하나 먹을까?
코코넛.
바나힐에서 내려와 꼰시장에 가기 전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기분 나빠?
아니야.
엄청 맛있대.
남자친구의 요청으로 이날 저녁에도 쌀국수를 먹었습니다. 저는 분짜를 먹었어요. 즐겁게 놀다 보니 시간이 정말 빨리 갔는데요. 다낭에도 이렇게 한국 감성의 카페가 있었습니다. 한국 감성이라기보다는 한국에서도 많이 보이는 느낌의 카페죠.
아, 그 말이야?
이렇게 도마뱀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수영도 했습니다.
정원이가 나오겠는데 이렇게 하면?
3일차 아침 호이안으로 떠나봅니다.
꽈는 어디가?
인터넷에서 가장 유명한 호텔을 예약했어요. 날이 더워 머리를 저렇게 질끈 묶어맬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배가 고파 호텔 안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어봅니다. 제가 먹은 음식은 미꽝, 제 입맛엔 영꽝이었습니다.
이거 국물이
밥을 먹고 호텔 수영장에서 수영을 합니다. 저는 수영을 하지 못합니다. 물놀이를 했습니다.
하는데? 꽝 남아?
호이안 필수 코스 올드타운으로 향했습니다.
야, 꽝 고모랑 저녁에 훠궈 먹잖아. 근데 가격은 붙여놔갖고 보자.
밥 먹으러 왔어요. 올드타운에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롤이랑 볶음밥 그리고 꽝남 누들 시켰어요.
궁금했지만 사 먹은 적 없었던 이 철판 아이스크림을 올드타운 야시장에서 처음으로 맛봤습니다.
어때, 유진아?
이제 나
4일차 아침, 맑은 하늘과 풀을 보며 눈을 떴습니다. 조식을 먹으러 가볼까요? 부관 조식 뷔페는 생각보다 먹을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망고가 없어 아쉬웠는데 세상에 직원분께서 제 요청을 듣고 망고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감동의 망고.
안녕.
셔틀버스를 타고 안방비치로 향했습니다.
예? Thank you. 이거 사진 찍는 건 좋. 저 사람 무섭겠어. 어메. 야, 어디까지 가?
근처 식당 라플라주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공수래 공수거. 그게 뭐라 그러지?
다 먹었어요.
다낭으로 돌아와 네일도 받고 갈비도 먹고 저녁에는 롯데마트도
이게 그거잖아. 아까 깐 거.
거의 내 마지막 영상이 되겠구만.
다녀왔습니다.
우리 라이 언니, 베트남 언니 친구가 생겼어요.
Xin chào các bạn.
뭔데요 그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롯데마트를 갈 거예요. 오토바이가 얼마나 많으면 롯데마트에 오토바이 주차장이 따로 있네요. 신기합니다.
다낭 여행 필수 코스로 불리는 콩카페도 들렀습니다.
맛있어.
귀여워. 누군가의 흔적. 밤 미케비치. 라이 언니. <laughs>
편의점에서 망고를 샀더니 알바분께서 칼을 주셨습니다.
영상. 우리 언니 망고 선수.
와.
빠이빠이. <laughs> 빠이빠이 라이.
5일차 아침입니다. 공항으로 가볼까요?
바이 다낭.
어떻게 알았지?
다낭 안녕.
Passport. You are my universe.
아쉬운 마지막 마음 때문인지 비행기를 타고 돌아가는 시간도 다낭에 들어갈 때보다 더 길게 느껴지더라고요. 잠도 자고 창밖도 보고 괜히 카메라를 켜서 인사도 해봅니다.
다낭 출발 며칠 전 제가 비행기 티켓을 최고가로 샀다는 것을 알게 됐을 때 한편으로는 아깝다는 마음이 들었었는데요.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오고 갈 때 보는 풍경들이 얼마의 값어치를 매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 또 그대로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마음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비행기에서 라면도 먹을 수 있었으니까요. 도착하는 시간이 저녁에 가까워 아름다운 풍경을 보는 것은 덤이었습니다. 4박 5일의 다낭 여행. 돌이켜보면 5일이라는 시간도 참 짧게 느껴지는데요. 그래도 이런 여행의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일상의 활력을 찾을 수 있는 게 아닌가 혼자 생각했습니다. 남은 한 달도 인턴 일기를 잘 마치기 바라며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